2025년 7월 9일 7시 2분입니다. 저녁 야구 보다가 요거 올리고 빨리 또 야구 봐야 돼요. 그리고 퇴근하겠습니다. <laughs> 근데 아씨 어제 수익을 냈잖아요. 그래서 이게 이제 첫 스타트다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오늘 또 적자를 봤어요. 이게 세원정공이 아니라 원익홀딩스가 오늘 로봇주가 거의 가는데 이게 그러면 어저께 로봇주 떨어질 때 이거 로봇주가 아니라서 또 안 떨어졌나? 지금 깝깝스럽습니다. 이거. 이게 올해 만든다 그랬잖아요. 그 로봇손. 참 고민스럽습니다. 예, 세원정공은 지금 그 정책주죠. 지금 그 뭐야 저퍼주 그거 관리한다 그래서 이 저퍼주 중에 저퍼주예요. 이건. 예, 0.2도 안 나와요. 세원정공이. 그래서 만약 내일 상황 봐서 원익이 조금 올려주거나 아니면 세원이 약간 안 흔들리면 요걸 한 1000주 정도 팔아서 세원을 살까? 그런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. 예. 이게 그래 거래량이 19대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이 저퍼주 국가가 관리해주면은 당연히 세원정공은 퇴출 안 당하려면 올라가야죠. 지금 0.2도 안 나오는데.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찌됐건 간에. 그리고 뭐 오늘 거기 저기 뭐죠? 이거 저 일동제약에서 많이 벌었는데 아이씨 빈시같이. <laughs> 쌤, 이거 그 뭐죠? 쌤 뭐야? 아이씨, 그래 이름도 모르겠네. 이 쌍놈의 씨. 어디 저 도전 말고 이름 뭐예요? 이름. 세원정 뭐 이렇게 없지? EVM 아니고, 셀비온 잘못 들어가고, 거기서 날렸어요. 예, 그리고 또 저기 원익이 뭐 많이 떨어졌고, 예, 그래서 이제 뭐 한 20만원 정도 날렸습니다. 23만원. 내일은 수익을 낼 것 같아요. 지금 원익보다도 세원정공이 좀 좋지 않을까 싶은데, 내일 상황 봐서 세원 움직임 봐서 한 이거는 뭐 1000주 정도 이걸 팔아서 세원을 한 1000주 가까이 매집을 할까 그 생각을 갖고 있어요. 예, 아무튼 보겠습니다. 예. 근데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아무튼 내일은 수익을 내야 돼요. 지금 뭐 수익이 딱 하루 있다가 쭉 떨어지다 하루 딱 수익 받는데 오늘 또 떨어지면 안 됩니다. 예. 아무튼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예. 근데 참 주식이라는 게 내 마음대로 안 되고 참 내 생각대로도 안 되고. 예, 그러네요. 저는 오늘 원익이 폭등할 줄 알았거든요. <laughs> 아, 씨, 그게 어제가 그게 진짜네. 로봇주라서 한 게 아니라 그 지주사라도 그렇잖아요. 그래도 오늘 또 지주사 갔는데 이놈의 새끼 왜 안 가? 아, 네, 깝깝하네요 지금. 아, 시간에도 별로고. 아무튼 뭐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예. 아무튼 원익을 다 팔진 않을 거예요. 2000주 남겨놓을 겁니다. 원익은 올해 로봇손이 나오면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예. 아, 아무튼 대응을 잘 해보겠습니다. 아, 힘드네요. 예. 내일은 수익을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. 예. 화이팅. 아, 전업의 그날까지인데 전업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이 꼬라지라서. 아, 좀 생각을 좀 달리 해야 된다는 생각도 지금 갖고 있어요. 예. 화이팅 하겠습니다.